최근 군기훈련 중 훈련병이 사망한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죠. 숨진 훈련병이 열악한 지역 의료 환경 탓에 시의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했다는 정황이 알려지면서 지방의 의료 취약 문제가 또다시 제기됐는데요. 강원도 내 환자 10명 중 7명은 지역 내 입원이 불가능해 타 지역으로 원정 입원을 떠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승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산소호흡기를 단 환자를 구급대원과 의료진이 헬기로 이송합니다. 지난 4월 호흡곤란 증세로 정선병원 응급실을 찾았던 4살 A군입니다. A군은 당시 치료를 받기 위해 과거 심장수술을 받았던 삼성서울병원으로 급하게 옮겨졌습니다. 그런데 당시 출동한 헬기는 강원도가 아닌 서울소방 헬기였습니다. 강원도에선 헬기에 탑승할 의료진이 없어 서울에서 헬기가 출동한 겁니다.
소방헬기로 가게 되면 정선병원에 있는 의사가 타야 되는데 의사가 탑승하게 되면 아예 의사가 없다 보니까 그런 사정에 의해서.
비수도권 지역의 의사 부족 문제 등 열악한 의료 상황이 또 한 번 드러난 셈입니다. 강원도 내 입원이 필요한 환자의 지역 의료기관 이용 비율을 나타내는 자체 충족률은 30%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강원자치도가 공공의료원의 진료 권역 안에 있는 13개 지역 주민의 의료 이용 현황을 분석한 결과 평균 입원 의료 서비스 충족률은 27.9%로 나타났습니다. 환자 10명 중 7명은 다른 지역으로 원정 입원을 떠나고 있다는 겁니다. 지역별로 보면 고성군과 양양군은 자체 충족률이 각각 0.02%와 0.03%를 기록해 사실상 지역 내 입원 진료가 불가능한 것으로 나타났고, 지역 내 의료원이 있는 영월군의 자체 충족률도 20%에 그쳤습니다.
일단 양쪽으로 수용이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질환의 난이도가 있잖아요. 큰 대학병원들 가야 될 환자들은 우리가 여기서 치료가 안 되기 때문에 타 지역으로 나가시는 거고, 진료과가 없는 과가 있어서 뭐 이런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또 타 지역으로 가실 수밖에 없어요.
현재 영월의료원의 진료 과목은 15개 안팎입니다. 흔히 4대 필수 의료라 일컫는 진료과 중 외과와 산부인과, 소아청소년과는 운영 중이지만 흉부외과는 의사 부족으로 진료를 중단한 상태입니다. 이 밖에 신경외과와 안과 등은 의사가 없어 아예 운영도 못하고 있습니다. 환자들은 원정 진료를 떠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부족한 공공의료 서비스가 지역 소멸을 부추기는 또 하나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hellotv뉴스 정승환입니다.